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0월 20일 집사의 신앙 모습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교회 직분자 가운데 특별히 집사를 세울 때의 자격 요건, 이 자질들을 언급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어쩌면 스스로 놀라는 직분자도 적지 않을 테고요. 집사 직분이 이런 거였어? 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집사 직분이 이렇게 높은 자질을 요구하는 직분이었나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앞서 감독의 그 자격 요건이 영적, 윤리적, 그리고 도덕적, 이 생활적인 기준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이 집사 직분자에게도 요구되는 자격 요건이 굉장히 크죠. 요즘 같은 추세의 집사 직분 같은 경우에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조금 교회를 다녔다 싶으면 집사 직분을 주는 사례가 많고, 그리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생각해서 일단 집사 직분부터 주고 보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혹은 교회를 떠날까 싶어서, 혹은 이렇게 성도가 집사 직분을 안 주면 좀 삐질까 싶어서 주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이게 자질이 안 되는 직분자가 굉장히 많이 양산되어지는 그러한 상황이기도 하죠. 물론 이렇게 목회자가 자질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감독이나 이렇게 어떤 중요한 직분을 맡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러나 집사 직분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 교회 집사가 혹은 장로가 권사가 이러면서 교회 직분자 하면 뭔가 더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기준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기준에 훨씬 못 미치는 언행들을 볼 때에 큰 실망을 갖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높은 자질과 어떤 이 요건을 충족시켜야 한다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8절의 시작 부분이 이렇습니다. 이와 같이. 그러니까 앞에 감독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그러한 자질을 요구받는 것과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정중하다는 것은 태도나 분위기가 점잖고 엄숙하다는 거죠. 가벼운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렇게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여기 가서 이 말하고 저기 가서 저 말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또 신뢰할 수 없는 그러한 언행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자격 요건에 있어서 합당하지 않다는 거죠. 더군다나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그 당시에는 그때나 지금이나 술에 임박혀서 이 정신이 혼미하고 태도가 불손하고 하는 사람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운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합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이게 술에 임박히지 않은 것도 큰 자격 요건 중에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이것은 집사 직분 같은 경우에는 사도행전에서 보았다시피 최초의 그 일곱 집사가 세워진 때의 그 이유가 구제를 하는 데 있어서 갈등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 구제하는 일을 사도나 감독을 대행해서 하기 때문에 일선에서 음식이나 혹은 돈이나 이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갖다 주고 하는 일들을 맡아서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중간에서 혹여라도 욕심을 내서 착복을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더러운 이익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허락하시지 않는 것을 탐하는 것, 이것을 피해야 할 것이며, 뿐만 아니라 이 직분자의 일을 하면서 이렇게 더러운 이익, 그러니까 어떤 교회에서 인정해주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하는 이러한 것들이 목적이 되어져서, 마치 목회자가 돈이 없으면은 살 수가 없는 것이지만 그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져서 사역을 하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처럼, 이러한 집사 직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것을 기뻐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에 대한 기쁨과 사명감을 갖는 그 마음 상태에서 이 일을 해야지, 사람들로부터 아유 내가 집사 직분 못 받으면 창피하지, 이런 생각 가지고 직분을 맡아서는 안 된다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9절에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 사도행전에서 자격 요건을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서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를 이 자격 요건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이 지혜를, 진리를 깨달은 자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집사 직분은 특별히 하나님을 만난 어떤 경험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고 만난 그 경험 안에서 그 성경에 대한 복음에 대한 그런 이해와 그 지식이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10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시험해 보라는 거죠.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 집사 세워놓으면 좋겠다. 저 사람 일단 세워놓고 보면은 그 직분이 사람을 만들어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세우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라고 합니다. 11절에 보면 이건 좀 갑자기 대관절 이게 무슨 말씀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 말씀이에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여자들도는 무슨 말일까? 이 초대교회 때에는 그렇게 여성이 교회 그때나 지금이나 여성이 많이 있었으나 특별히 직분자는 남자들만 맡게 되어져 있는 사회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과는 좀 다른 분위기이죠. 그래서 남자가 집사가 되어지고 직분자가 되어질 때 그 아내의 태도까지도 조심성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도 그 아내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그 나쁜 꾀로 사람을 곤란한 지경에 빠뜨리는, 그래서 험담하고 돌아다니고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돌아다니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매사에 절제하며 관계적 절제와 영적인 절제와 그리고 생활적 절제, 여러 가지 어떤 절제하는 삶을 가져야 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요구되어지는 그런 도덕성과 그 신실성이 굉장히 요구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12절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그러니까 남자가 집사 직분을 맡게 되어지는 이 초대교회의 그 분위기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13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집사 직분을 하고, 사실 뭐 집사 직분뿐만 아니라 어떤 직분을 맡아서 충성봉사를 하든 교회에서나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위한 그런 목적에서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되어지면은 교회 안에 큰 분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상이 없어요.
무엇을 하면 그냥 사람들로부터 이름이 다 호명되어져야 되고 그 어떤 헌신을 하고 어떤 봉사를 하면은 이분이 무엇을 했습니다, 무엇을 기여했습니다 하고 광고를 일일이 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다 받는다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네 상은 이미 다 받았느니라. 그래서 하늘에서 줄 것이 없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집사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즉 천국에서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면서 너를 위하여서 예비되어진 것을 이 주인과 함께 누리자라고 할 때의 그 말씀, 그 아름다운 지위를, 영광스러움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집사 직분을 잘 하게 되어지면 분명 아무런 직분 생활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분명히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되어지죠. 사람은 자기가 물질을 쓰는 곳에 마음이 가 있고 자신의 시간과 생명을 쓰고 어떤 마음을 쓰는 곳에 그 마음이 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집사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고 하는 일들이 앞장서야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잘 섬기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자녀가 철이 드는 때가 언제인가 하면 결혼을 해서 자기 애를 낳아 기를 때이지 않겠어요? 그때 부모의 사랑을 알게 되어지고, 아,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이뻐하고 나를 이렇게 키우는데 많은 애를 쓰고 수고를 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때가 바로 그 자기가 부모가 되어졌을 때예요. 부모가 되기 전까지는 자기 부모에 대해서 자기한테 안 해준 것에 대한 생각이 많고 섭섭함이 많고 상처가 많죠. 그런데 자기 자식을 키워보면은 아, 깨닫는 것이 많아져요. 아, 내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우셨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지는 거죠. 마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성장 과정 속에서 자기 혼자 신앙생활 하는 거, 자기 혼자 신앙을 키워나가는 그것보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그 사람이 신앙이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 속에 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마음을 쓰는 사람이 신앙이 성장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아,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오래 참으셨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구나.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이렇게 속을 끓였겠구나. 저 사람이 내 속을 끓이는 것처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사랑과 오래 참음과 인내함이 있으셨던지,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다른 사람이 내가 신앙이 성장되어지기까지 얼마나 오래 참고 그리고 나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어 내가 여기까지 왔는가 깨닫게 되어지면 그 믿음이 담력과 신앙 성장이 안 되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나는 집사가 아닌데 그럼 이 말씀 나랑 무슨 상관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집사 직분이라고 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의 성도는, 모든 성도는 사실 이와 같은 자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사회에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사회에서, 가정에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바로 이러한 자질들을 요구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은 그냥 본능적으로, 아, 교회 다녀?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이래야지 하는 그런 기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은 성경을 보지 않아도 그냥 자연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이러한 자질과 이러한 도덕성과 이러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기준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직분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러한 태도, 이러한 자질들을 갖추는데 스스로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자신에게 비추어서, 아, 나에게 부족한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생각하며 고칠 것은 회개하고 고치고, 그리고 나에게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그러한 묵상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